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진짜 너무했던 사람은 현우를 신경 쓰지 않는 해인이 아닌 그런 그녀의 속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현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드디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왔던 드라마 눈물의 여왕 1화가 방영되었죠. 그리고 선공개 영상부터 현우의 엉뚱한 모습에 기대감이 커졌었는데요. 드라마가 시작되고 두 사람의 비주얼부터 벌써 재밌다는 생각이 먼저 들 만큼 선남선녀 커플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해인이 재벌 2세라는 사실을 모르고 그녀에게 반해 자신의 배경을 자랑하는 현우의 모습이 너무나 재밌게 그려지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현우가 해인에게 우산을 주고 떠나버리자 그 자리에 남겨진 해인은 자신에게는 기사가 있다는 사실을 현우에게 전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두 사람이 결혼을 하고 행복하지 않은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우는 그런 결혼 생활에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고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는 해인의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렇게 눈물의 여왕 1화에서는 현우의 안타까운 처가살이를 여러 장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힘들어하는 현우의 모습이 그려졌죠. 그리고 누군가의 연락을 받고 해인은 현우에게 어딘가에 같이 가자는 제안을 건넸지만 그 제안을 매몰차게 거절하는 현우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렇게 집으로 향한 현우는 가족들에게 자신의 이혼 계획을 밝히게 되었고 그 말에 놀라 그를 만류하는 가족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후 집으로 돌아온 현우는 해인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이혼 서류를 가지고 그녀를 찾아가 할 말이 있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해인이 자신의 이야기를 먼저 해야겠다는 말을 건넸고 그녀는 자신이 죽는다는 폭탄 발언을 현우에게 건네는 모습까지 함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지 못한 현우는 해인의 폭탄 발언에 슬퍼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공개된 2화 예고에서는 현우의 마음이 1화 마지막 장면에서 보여주었던 모습과는 많이 다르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예고 첫 장면에서는 해인의 죽는다는 말에 놀라는 현우에게 해인은 그렇게 자신 없이는 살 수가 없다면 자신과 같이 죽을래라는 충격적인 말을 건넸죠. 그런 그녀의 말이 나온 이후 현우는 그 집안에서 아무런 보복을 당하지 않고 탈출할 수 있다는 것에 충분하다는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그의 속마음이 해인의 죽음에 슬픈 것이 아닌 자신이 퀸즈그룹 집안에서 무사히 탈출하는 것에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그런 그의 모습에 부작용이 생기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후 예고에 나온 장면에서는 해인에게 부쩍 잘해주는 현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아픈 내색이 나오는 장면마다 그녀를 걱정하는 것으로 보이는 현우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 모습까지 다 연기일까 궁금해지는 부분이죠. 그리고 예고 후반부 장면에서는 은성이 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갑자기 등장한 그는 해인의 생각을 가끔 했는데 남편인 현우의 모습을 보니 묘하다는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자신이 해인을 좋아하지 않는데 왜 질투를 하겠냐는 현우의 말이 나오며 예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방영될 2화에서는 해인의 시한부 선고에 그녀와의 관계를 잘 마무리하고 퀸즈그룹 집안을 탈출하려 하는 현우의 계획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어쩌면 해인의 시한부 선고가 현우를 잡기 위한 해인의 거짓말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화에서 나온 몇 가지 장면에서 해인에게서 벗어나려 하는 현우의 모습과는 달리 해인은 현우에게 아직 마음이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현우를 무시하는 자신의 동생을 찾아가 호통을 치는 모습부터 현우가 집으로 돌아오자 문고리를 잡고 기다리는 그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렇게 몇몇의 장면에서 해인은 이혼하려는 현우와 달리 그와의 결혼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싶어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고 현우에게 보여주었던 해인의 차가운 모습이 모두 그를 지키기 위함이었음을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배경 차이가 많이 나는 해인과 현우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해인은 현우에게 닥칠 자신 집안들의 태도를 예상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거기에서 자신이 현우를 감싸는 모습만을 보여준다면 가족들의 화살이 자신이 아닌 현우에게 돌아갈 것이라는 사실은 불보듯 뻔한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현우에게 차가운 모습만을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아마도 해인은 현우가 자신과 이혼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우의 손을 놓기 싫었던 해인은 결국 시한부라는 거짓말까지 하며 그를 잡으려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그 사건을 시작으로 현우는 해인에게 더 잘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 그로 인해 더욱더 현우에 대한 해인의 마음은 커져가지 않을까 생각되죠. 하지만 결국 해인의 거짓이 밝혀지면서 두 사람의 새로운 갈등이 시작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두 사람의 결말은 어떻게 그려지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